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기 때문에 아니나 다를까 이제 피파 모바일에서 이제 겨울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최종 보상은 102짜리에서 105짜리 선수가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윈터 원더스 캘린더에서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각 날짜에 따라서 보상이 틀려진다고 보시면 되고, 25일 날에는 이렇게 윈터 원더스 볼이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월 1일 날에는 500만 코인을 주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자, 일단은 랜덤하게 95에서 102짜리가 선 나오는데, 일단은 엘샤라위, zaragoza, 그 다음에 벌즈, 그 다음에 산타마리아, 그 다음에 치텐스, 그 다음에 휴고 에키케. 이렇게 이름이 어려워. 루케베아, 그 다음에 스토저, 그 다음에 벌도크. 이름이 다 어려워. 야, 네, 포를란. 이렇게 이름이 어렵네요, 생각보다. 쉣, 너무, 네. 와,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렵니? 예. 자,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공짜니까. 공짜니까. <laughs> 사디큐 선수가 나왔습니다. 역시 공짜를 좋아하면 저렇게, 예, 됩니다. 자, 일단은 윈터 원더스 토큰. 자, 여기서 이제 100일 채우시면은 이제 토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스킬 게임, 그 다음에 공격, 그 다음에 경기 매치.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플레이하기 위해서 이제 한번 봤는데 50, 20, 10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보상이 300, 1000, 2000, 보상이 각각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1000개를 모으시면은 이제 보석 2000개를 획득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경기 게임, 스킬 게임, 그리고 스카프, 초록 스카프, 파란 스카프, 비밀 모자, 빨간 모자, 초록 모자. 자, 그리고 최종 또 저거 하면은 이제 눈사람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 5주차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눈사람을 이제 1주차씩 한 명을 만들게 되면은 총 5주차 5명이 만들게 되면은 로고가 이렇게 예쁘게 귀엽게 얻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게 되시면은 보상이 있는데, 일단은 광고 보기로 윈터 원더스 토큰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 자, 옆에 보게 되시면은 잠재적 보상 서프라이즈 박스가 있네요. 처음 보상은 루비 2000. 자, 그리고 1주차 선물 상자를 모으게 되면은 이렇게 랜덤하게 획득을 할 수가 있네요. 보상 같은 게 팀 하워드, 네, 잘데스, 그 다음에 신고, 그 다음에 데파울, 그 다음에 엘샤라위, 아까 봤던 선수네요. 자, 그래서 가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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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은 끝에는 102에서 105짜리 이제 랜덤하게 선수가 나옵니다. 자, 일단은 한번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더스 토큰이 나왔고요. <clears throat> 한 번에 나오면 좋은데.
아, 보석이 300개가 나왔습니다. 페이크네, 이거. 자, 일단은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아하, 보석 100개가 나왔고. 그럼 여기 있니? 지금이니? 아니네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니? 어허, 여긴 아니었어요. 이러다가 다 쓰는 거 아니요? 지금이니? 아하이, 에라이. <laughs> 제발. 지금이니? 선물 상자. 뭐지? 일단은 선물 상자를 획득을 했어요. 오, 이럴 수도 있구나. 선물 상자를 그래도 획득을 해가지고 일단은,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아무래도 보석 2000개겠죠. 지금이니? 예, 결국엔 다 써버렸어요. <laughs> 좋아요. 갱신. 그래서 획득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선물 상자 둘, 셋 이렇게 보상에 따라서 틀려진다는 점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마일스톤 미끄럼 비탈길, 예, 20회를 완료하시면은 콜 파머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나쁘지 않네. 예, 좋습니다. 좋아요. 꽁으로 획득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 여기 뭐 번호가 있는데 번호에 따라서 보상이 바뀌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몇 번이 나올까요? 몇 번이니? 3번이네요.
아, 내 눈! 아, 내.
3번이 뭐였지? 에헤이, 망했네. 아, 진짜.
망했습니다. <laughs> 개망했네. 자, 그리고 갤러리를 보게 되시면은 1주차, 2주차, 3주차 요렇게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딱 감이 나오시죠? 그래요. 여기 보게 되시면은 윈터 원더스 파편, 윈터 원더스 파편으로 이제 선수들을 갈갈하면은 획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선수들을 볼게요. 카프, 그 다음에 지놀라, 그 다음에 야야뚜레, 그 다음에 콜파머, 라피냐, 그 다음에 노이어. 노이어도 괜찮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노이어도 괜찮고, 토날리, 그 다음에 에드레 밀라타, 그 다음에 데파울, 그 다음에 팀 하워드. 나머지 선수들은 아까 설명드렸던 선수가 있습니다. 예, 좋아요. 엘샤라위 여기서는 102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토어로 가가지고, 예, 1일 번들, 한정 오퍼 프로, 요런 게 있네요. 어디 보자. 일단은 1일 번들을 3000짜리 한번 해볼게요. 예. 어차피 한 번밖에 저기 1일 번들이니까. 자, 가보시죠. 오, 뭐야 이건. 예, 니스 선수네요. 네, 그렇구만. 이름이 좀 길어요. 예, 이름이 많이 좀 기네. 자, 그래서 또 무제한 번들이 있고, 이제 루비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예, 아까 이 선수는 있었죠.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 7,500짜리 하나 가고 나머지 남는 걸로 한번 또 가볼게요. 한정 오퍼 가보시죠. 아, 넌 누구니 또? 예, 그래요. 그래요. 갑자기 뚝 떨어졌네, 가격이. 예, 일단은 한정 오퍼 요렇게 맞췄고요. 다음에 1일 오퍼가 있고 또 무제한 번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98짜리 예, 거래 불가 선수 요거 한 번만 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과연 어떤 선수가 나올지 가보시죠. 네, 골키퍼 아스톤빌라. <laughs> 미쳐버리겠네. 예, 98짜리 선수가 나왔습니다. 예, 망했어요. 그래요. 자, 그래서 윈터 원더스 다시 들어가서 갤러리에서 한번 들어갈게요. 1일 보너스도 여기 있긴 한데, 예, 짬뽕이 돼 있긴 하네요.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 선수들이 다 다를 것 같긴 한데, 자, 일단은 98짜리에서 100짜리 선수, 예, 하나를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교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0포인트, 300포인트, 400포인트 이렇게 이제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일 퀘스트도 있고, 그 다음에 윈터 원더스 퀘스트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인트로에 가서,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교환은 이따 가려고 했는데, 자, 그래서 아, 또 잘못 눌렀어. <laughs> 이 배고파서 난리가 났네요. 일단은 스타패스가 있고요. 스타패스는 이제 애슐리콜, 조콜인가 애슐리콜인가, 예, 일단 마운트도 있고 디오고 조타, 예, 그 다음에 애슐리콜 맞네요. 스타패스를 구매를 하시면 얻으실 수 있으십니다. 예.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교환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필요 없는 선수들, 어쩔 수 없이 이 친구들을 판매를 할게요. 자, 그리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아, 골키퍼인가요 또? 헤헤. 아오. 로빈 올센. 아오. 네, 이렇게 선수들을 이제 플레이에 가가지고 챌린지 모드도 있습니다. 챌린지 모드에서 루비와 혼합 선수, 그 다음에 주말 챌린지에선 마스체라노와 선수 팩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솔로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